안녕하세요, 도골드입니다. 네, 제가 오늘 드디어 아빠가 탑블레이트를 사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앞에 공개하려 합니다. 자, 오늘 소개할 팽이는 아빠 두 개밖에 안 사줘가지고 두 개를 소개하겠습니다. 빰빠밤 빰빰빰빰빰빰. 네, 이거는 윙즈 팔콘입니다. 윙즈 팔콘 G예요. 네, 이제 한번 조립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다 됐습니다. 윙즈 팔콘. 그리고 이제 또 소개할 팽이가 한 개 더 있습니다. 잠시만요. 네, 이것은 크로노스입니다. 자, 이게 새로 나온 팽이여서 구하기 어려운데 제가 구했습니다. 자, 이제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 네, 이제 이 두 개를 대결을 시켜볼 거예요. 네, 이건 참고로 말하면 어떻게시 와인더. 네, 이제 대결시켜보겠습니다. 네, 이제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시작부터 치열하군요. 네, 아까는 크로노스가 아까 많이 졌거든요. 그래갖고 윙즈 팔콘이 이겼어요. 그래갖고 완전 굴욕이어가지고 아주 제가요 완전 진짜 크로노스를 아우 그렇게 안 봤는데 했거든요. 크로노스 또 휘청휘청거리군요. 네, 자세히 보겠습니다. 네! 아! 윙즈 팔콘 또 승리입니다. 네, 크로노스 또 구해줘입니다. 제가 오늘은 특별히 저번에는 한 판밖에 안 붙었는데 오늘은 두 판을 하겠습니다. 자, 2회전 시작됐습니다. 다음은 윙즈 팔콘이 이길 것인가, 크로노스가 이길 것인가, 그것이 알고 싶다. 크로노스? 아니면 윙즈 팔콘? 네. 제가 보기에는 거의 막상막하인 것 같은데 윙즈 팔콘이 조금 이렇게 휘청휘청거리는 것 같고 크로노스가 잘 도는 것 같습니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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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회전! 위회전! 크로노스 승리! 네, 동대동이네요. 네, 다음에는 제가 또 재밌는 장난감 리뷰를 해드릴게요. 네, 오늘은 이만 안녕!